살렸다 이거.
야, 그거 크리스마스 트리 쪽에 아무도 없어. 트리 쪽에? 트리 쪽에?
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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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루.
아, 나이스.
<laughs> 트리 쪽에 사운드 들리는데 트리 쪽에?
<laughs>
트리 쪽에 누구 있어요?
어, 여기 있어요.
아, 에이스. 에이스
안 돼.
아, 마이니 개꿀파네.
짝배, 에이스 짝배.
들어간다, 들어간다.
짝배인 짝배인 짝배인.
이게
다운, 디퓨저 다운. 사이트 안 디퓨저 다운.
네, 생각하십시오.
천천히.
너 아마루 있잖아.
어? 아마루 있잖아 저기. 왜 안 쏴?
<laughs> 구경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하나 더 걸렸는데?
잡았음 더 걸린 거 제가 여기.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애쉬. 빠빠.
어, 하나 있어. 하나 뒤에 사운드 나. 레고님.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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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퓨즈 빠졌다.
빨개 페이지 빠에.
베이커리 캠 있어요? 베이커리 캠 있어요?
우리 레고님 갇혔어.
베이커리 캠 있어요? 베이커리 캠 있어요?
빨개 퓨즈. 라스트 빨개 퓨즈.
네.
아, 오케이. 그러면?
보는 중 보는 중.
아, 못 오는 게 나을걸. 안 오는 게 나을걸.
빨개라서 어차피. 빨개인데 뭐 드랍했는데.
나이스.
너희는 나한테 안 되지. <laughs> 안 왔구만. 그럼 여기서 오겠구만. 안녕. <laughs> 근데 애쉬가 나보다 더 놀랬을걸? 어, 이 새끼 어디 갔지?
아, 나 계속
와, 죄송한데?
할 맛이 안 나고.
이제 컷.
2층에 예거.
나이스.
피아노 하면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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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편안했다고요? 스모크 3개 다 써요, 지금.
유해치 유해치 쪽 하나.
쇼핑 기억시키건 연어 싶을 것 같은데, 얘는?
반대.
아이, 제발, 뭐야, 제발. 아니, FMG. 1.5층, 1.5층, 중계 1.5층, 중계 1.5층.
피아노 피아노.
2층에.
나이스.
2층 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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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베 흰개로 하는 카베 흰개, 카베 흰개.
예거 다운.
흰개 카베.
가면 흰개예요? 확인.
흰개 카베로 갔어. 카베 흰개 쪽으로 갔어요. 이 복귀했을 듯?
아, 이제
아, 나왔다.
카메라 깼어요. 이제 온다.
라스트가 미라일 거예요.
미라 움직인다.
캠 맞을 거 없다. 캠 맞을 거 없음.
냉동고 조심, 냉동고 조심.
네, 제가 긁었거든요, 좀.
냉동고 사운드.
아, 칵테일이다, 칵테일 쪽. 나이스.
와, 나이스.
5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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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kill! 에이스! 와! PC8로 4명, 4명 잡았네.
근데 웃긴 거는 발 한 대만 치고 죽였는데.
아, 제가 긁어놨어요.
님들 킬 봐봐요. <laughs> 경참으로 빠졌나 얘?
차고 비었네.
응, 차고 비었어. 아무도 없어 지금 차고. 위에 조심, 4번 핑 조심. 노테 쪽에 있어요. 그리고 동계 지금 엘라이가 둘 다 붙어있고.
침실 컷, 침실 컷.
나이스. 거의 떨어.
OXO님, OXO님 두 번째 드론 보면은 타고 전체 다 보임.
엘라 컷.
어, 뭐야? 와, 이 아웃플 하나.
아웃플레이 한 마리.
언제 여기까지 왔어?
Hi. 터트려.
OXO님 지금
안돼, 안돼, 안돼. 뮤트 있어.
해요. 다시, 다시, 다시. 뮤트 꼈어, 뮤트 꼈어.
블루 계단에 케이드.
돌아줘요. 바로. 왼쪽으로 돌아줘. 나이스 잡았다. 들어갔어요.
동계 올라간다, 동계 올라간다, 동계 올라간다.
동계 여기 개피.
동계 이거.
디퓨저, 아, 디퓨저가 내가 가지고 있었어, 혹시.
동계 케이드, 케이드.
나이스. 라스트 하나 안 보임. 40초.
동계 예거였어, 동계 예거.
동계야?
동계 잘랐어,
카이드, 카이드, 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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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디,
펌디, 펌디, 펌디, 펌디, 펌디, 펌디.
아이크님 피.
나이스.
내가 뒤 봐주면 돼. 4kill 개꿀!
굉장히 잘했다. 아, OXO님 진짜 잘 들어가줬어. 진짜 잘 들어가줬어. 암살 플레이.
하고 비었을 땐 먹어야지.
저 뭐야? <laughs> 저 범디가 A가 B가 있는.
저 빨리.
블루바, 블루바. 블루바에 뭐 하나 있어요. 얘가 기절이었고. 미라 있어요, 그러고 얘네. 발키리 컷!
여기 한 명 있음, 여기 밑에. 아, 진짜. 미라, 미라.
미라 화장실.
디오시 컷!
화장실 아니야, 이거 커넥터 쪽, 커넥터에.
한 명 2층 올라오지 않았어요?
화장실 쪽 커넥터에 한 명 있었음. 그쪽 말고, 제가 지금 침대 쪽, 침대 버티컬 했는데. 그쪽에. 1층이네. 4번ping 하면, 3번ping, 4번ping 쪽 한 명.
예거 짤.
라스트 미라, 라스트 미라.
해볼게요.
미라, 아, 오른쪽, 오른쪽. 아, 여기 있네.
오케이.
네.
님들 내가 4명 잡았어! 으아!
너무 잘했어. 아, 그래도 지금 케어는 못했다, 이번.
칼리 캐리! 예!
인정. 칼리 캐리 인정.
님들 나.